나르 약간 나르? 나르!
나르
나우! 아! 어, 나와. 그냥 먹지 마, 먹지 마! 어, 아, 쟤 또 뭐야? 이씨. 정글 차이!
퍼스트 블러드.
오케이, 대각선의 법칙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러면, 이러면 용서해 드릴게요. 여기 아이번, 아이번, 냐, 아, 아, 죽을게! 죽을게! 대각선의 법칙! 대각선.
이기수.
어? 야, 야, 아, 나도 죽. 저 죽어요! 안돼! 나도! 야, 네가 풀써 가면 나는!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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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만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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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만해. 분노, 분노, 분노.
와보.
나이스! 뭐하는데 뭐냐고! 터뜨리라! 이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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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이 자식아! 아니, 뭐야! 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
평화가 함께하시길.
분노 쌓고. 천천히, 천천히.
가엔나 키리비.
네, 뛰었다! 실명을 무조건 베인 아니면 루시안한테 넣어줘야 돼. 부키야, 너, 너한테 달렸어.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한타가 알았어? 너가 한 명을 없앨 수 있어, 부키야. 알았어? 정신 똑바로 차려! 때리고 기다려.
제압되었습니다.
아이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이고.
적 더블 킬. 적 트리플 킬. 적을 처치했습니다.
귀여워! 느린, 느린디? 자, 가는 중입니다. 혹시 몰라서 여기 내려왔어요. 싸워도 돼요. 티모 왔다모! 티모 등장!
쳐라모. 쏙쏙 쏙쏙. 맛있다 뭐. 그리고 내가 먹었다 뭐. <laughs>